아, 테스형 심볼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헷갈려. 아 테스형 어도비 테스형 필터는 또 왜 저래. 여러분 안녕하세요, Woohaha입니다. 오늘은 그래픽 심볼과 동영상 심볼의 차이, 그리고 이제 동영상 심볼의 필터라는 걸 적용하는 방법, 그리고 키프레임의 필터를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오늘 영상을 보시기 전에 저번에 그 심볼의 개념이라는 제가 영상을 만든 게 있어요. 그 영상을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이제 바탕화면을 보면 제가 이렇게 동그라미 원 그림 상태예요. 동그라미 원을 이렇게 두 개 그려놨어요. 그러면 제가 파란 동그라미를 에프 팔 번 눌러서 그래픽 심볼, 그래픽 공이라고 치겠습니다. 그래픽 공이요. 그래서 파란 동그라미를 그래픽 심볼로 만들어 줬어요. 그리고 이 초록색, 연두색? 예, 연두색 공 있죠. 얘도 에프 팔 번 눌러서 얘는 동영상 클립, 예, 동영상 공이라고 칠게요. 그냥 동영상 클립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면 하나는 옆에 개체라고 보면 이제 해당 심볼의 속성이 나와요. 하나는 그래픽, 하나는 동영상 클립이죠. 그러면 우선 그래픽 클립 안에 들어갑니다. 안에 들어가서 위아래로 움직이는 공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근데 저번에 기억나시죠? 항상 이렇게 그래픽 클립 안에 지금 들어왔잖아요. 그런데 요 안에서 이제 새로운 또 애니메이션을 주기 위해선 이 그리, 이 그림이 또 에프 팔 번에서 이렇게 무비 클립이나 그래픽 클립으로 돼야 돼요. 얘는 근데 그래픽, 그래픽 클립으로 하겠습니다. 얘는 공, 공 그냥 공일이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에프 육 번, 에프 육 번 키프레임을 추가해서 가운데 키프레임만 이렇게 위로 올려서 이 중간에 모션 표준 tween 만들기에서 중간값을 만듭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위로 내려갔다 올라가는 애니메이션이 되죠. 그러면 장면으로 가볼게요. 근데 장면에는 보시는 것처럼 장면에는 보시는 것처럼 시간이 설정이 안 돼 있기 때문에 프레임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뭐 엔터를 쳐도 플레이가 안 되잖아요. 그럼 얘를 이 초에 이 초에 에프 오 번 눌려서 프레임을 추가해 봤습니다. 그럼 엔터 쳐볼게요. 그러면 저희가 예상한 것처럼 이 첫 번째 그래픽 공이라는 거 안에서 위아래로 지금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장면으로 가서도 이렇게 이 초 동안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이 되는 거죠. 그러면 똑같이 자, 우리 얘 그 연두색 공을 더블 클릭합니다. 얘는 이제 동영상 공이에요. 동영상 클립 공. 얘도 안에 똑같은 이전에 만들었던 애니메이션이랑 똑같이 만들기 위해서 에프 팔 번 누르고 얘는 뭐 그래픽 클립으로 할게요. 얘는 공이라고 할게요. 이름을. 자, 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제 아까 전에 똑같이 에프 육 번, 에프 육 번 가운데 공을 위로 움직이고 이렇게 표준 tween 만들기를 합니다. 여기서 지금 보이시죠? 그래픽 공 안에 들어와서 엔터를 쳐볼게요. 안에 들어와서 이렇게 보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장면으로 넘어갔어요. 엔터를 쳐볼게요. 지금 보이시나요? 지금 이 장면에서 제가 단순 엔터가 그냥 실시간으로 확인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확인할 때 그래픽 클립이라는 건 그래픽 심볼로 만들면 실시간 이렇게 확인이 돼요. 근데 동영상 클립으로 만들었을 땐 이렇게 실시간 플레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동영상 클립을 만든 걸 진짜 이제 최-, 저희가 최종적으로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내잖아요. 그러면 그걸 하기 위해선 저번 시간에 알려드린 무비 테스트, 이 무비 테스트라는 아이콘을 클릭하거나 컨트롤 키를 누르는 상태에서 엔터 키. 그러면 이렇게 보이시죠? 그러니까 그냥 단순 엔터 키를 치면 실시간으로 안 보이는 것 뿐이지 실제적으로는 작업이 돼 있어요. 우리가 맨 처음에 강의 제가 했을 때 우리는 우선 무조건 애니메이션 뭐 tween을 줄 때 그냥 그래픽을 먼저 쓰자 한 이유가 이렇게 그래픽 심볼은 실시간 확인이 돼요. 이게 뭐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이제 지금 작업량이 되게 작잖아요. 근데 이제 애니메이션을 만들다 보면 뭐 이 분, 삼 분, 십 분 정도도 작업할 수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십 분 정도의 작업량을 다 동영상 클립으로 만들었다.
그러면 항상 확인할 때마다 컨트롤 엔터 키를 눌러야 돼요. 근데 컨트롤 엔터 키는 지금은 되게 용량이 작으니까 이렇게 금방 뜨지만 한 이삼십 분, 뭐 이, 삼 분, 이, 삼 분에서 십 분짜리 애니메이션을 만들었다. 그러면 이 컨트롤 엔터 무비 테스트 한번 보려면 이, 삼 분, 컴퓨터 사양에 따라 좀 다른데 이, 삼 분이나 오 분 뒤에 플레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애니메이션 작업을 빨리 하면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봐야 되잖아요. 이게 되게 번거롭기 때문에 동영상 클립을 제가 우선 쓰지 말자 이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이 동영상 클립 할 때 이거 저번에 알려드렸죠? 자기가 어떤 구간을 반복 재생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이렇게 동영상 클립으로 만들면 이렇게 반복 재, 자기가 특정 원하는 구간을 반복 재생도 못해요. 플레이가 안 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제가 저번에 동영상 클립을 쓰지 말자고 한 겁니다. 그러면 동영상 클립은 왜 있는 거냐? 제가 우선 이렇게 심볼을, 그래픽 심볼을 클릭해 볼게요. 클릭하면 옆에 보이시죠? 그래픽 심볼은 색상 효과라는 것밖에 줄 수가 없어요. 저번에 말씀드린 색상 효과, 뭐 밝기, 알파값 보이시죠? 이런 것들. 이것도 이전 영상에 설명이 돼 있으니까 한번 정확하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동영상 클립을 한번 볼게요. 동영상 클립. 동영상 클립을 클릭하는 순간 블렌드, 뭐 필터, 엄청 뭐 여러 가지가 나오잖아요. 이게 사실 옛날에 동영상 클립은 뭐 게임 만들거나 뭐 액션을 줄 때 많이 사용했는데, 저희는 이제 뭐 애니메이션만 할 거니까 그것까지는 뭐 나중에 만약에 혹시나 기회가 되면 제가 설명드리고, 우선 동영상 클립을 보면 이렇게 보이시죠? 똑같이 색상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밝기, 뭐 알파값. 그런데 이제 블렌드는 또 이제 제가 나중에 설명드리고, 동영상 클립의 가장 큰 특징이 필터를 줄 수 있어요. 필터. 필터를 한번 볼게요. 여기 더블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면 필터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그림자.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그림자. 이렇게 그림자를 줄 수 있고요. 그리고 뭐 흐림. 이제 흐림이 뭐면 이렇게 블러값? 네. 흐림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흐림을 꺼-, 지워볼게요. 그리고 뭐 이렇게 광선? 아, 광선이 이제 겉에 테두리, 터두, 테두리 이렇게 색이 생기는 겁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경사. 경사가 이제 보면 이렇게 강조 그림자에서 위아래로 보이시죠? 지금 보이시나요? 지금 이게 높음을 해볼게요. 이렇게 어, 지금 보이시죠? 위아래로 이렇게 명암 들어가게, 입체적으로 명암 들어가게 할 수 있는 경사, 뭐 그라데이션 광선, 말 그대로 그라데이션으로 이렇게 광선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것도 그라데이션, 뭐 경사, 뭐 이런 겁니다. 그리고 색상 조정도 가능하고요. 지금 보이시죠? 그래서 이런 필터를 주기 위해선 어떤 대상에 이제 저희가 애니메이션을 주잖아요. 이렇게 심, 이제 애니메이션을 주기 위해선 그 그림이 심볼화가 돼야 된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그 심볼화가 된 그림에 필터, 효과를 주기 위해선 그 심볼이 동영상 심볼일 때만, 동영상 클립일 때만 그 효과가 먹어요. 제가 이렇게 효과를 준 상태에서 제가 엔, 컨트롤 엔터 키를 쳐볼게요. 아, 보이시죠? 그러니까 어떤 개체에 이렇게 효과를 주기 위해선 걔가 동영상 클립이어야 된다. 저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니까 동영상 클립을 쓸 때 이렇게 쓰면 좋아요. 지금은 이 밖, 밖에 장면 자체에 얘가 동영상 클립이잖아요. 이렇게 쓰는 것보다, 그리고 이제 이 필터를 잠깐 복사해 볼게요. 저희가 이렇게 필터를 많이 줬잖아요. 그러면 여기 톱니바퀴 모양을 클릭하면 모든 필터 복사라는 게 있어요. 이 필터를 복사합니다. 그리고 이 더블 클릭해서 그래픽 공이라는 거 안에 들어가 볼게요. 이 그래픽 공 안에 이 애니메이션 들어갈 때 지금 이 공을 저희가 그래픽 클립으로 만들었잖아요. 이렇게 하지 말고 얘를 동영상 클립으로 하는 겁니다. 맨 처음부터. 잠깐 이거 다 지워볼게요. 그러니까 최소 장면, 장면에, 그러니까 제가 심볼이라는 게 에펙의 composition, 시퀀스 단위라고 했잖아요. 프리미어에. 그러니까 맨 처음에 장면에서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줄 땐 그래픽 클립으로 만들고 그 안에 동영상 클립을 만들어서 그 동영상 클립에 직접 필터를 주면 애니메이션 만들 때 실시간으로 확인도 할 수 있고 필터 효과도 줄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그렇게 해볼게요. 자, 얘를 삭제합니다. 다시. 그리고 얘 있죠. 얘 속성을 동영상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우리가 아까 원했던 그 그냥 위아래로 가는 애니메이션을 줍니다. 아, 근데 제가 실수한 게 먼저 애니메이션을 주기 전에 얘한테 필터가 생겼죠. 요 톱니바퀴 모양을 클릭하고 필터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럼 밖에서 줬던 그 필터가 그대로 적용되는 거예요. 필터를 적용하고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이렇게 동작을 주는 거죠. 애니메이션을. 그 다음에 장면으로 넘어가 볼게요. 그러면 보이시죠? 실시간으로 애니메이션도 확인할 수 있고, 그러니까 장면에서는 그래픽 클립. 근데 이 그래픽 클립 안에서 얘한테 애니메이션의 필터를 먹이기 위해서 이 개체는 이 마크가 지금 마크가 좀 다르죠. 이 마크가 그래픽 클립, 이 마크가 동영상 클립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안에서 동영상 클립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필터 효과를 주는 거예요. 그럼 저희가 애니메이션 만들 때 이렇게 실시간으로 확인도 되고 이렇게 필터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필터가, 필터가 꼭 이렇게 저희는 지금 이렇게 개체에 그림에 직접 필터를 적용했잖아요. 필터를 꼭 애니메이션, 그러니까 그림에 적용 안 하고 키프레임에, 키프레임에 적용할 수도 있어요. 자, 그걸 한번 해볼게요. 자, 얘는 그냥 잠그고 이렇게 잠깐 끕니다. 그리고 새로운 레이어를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똑같이, 자, 아, 이번엔 세모로, 네모로 해볼게요. 네모를 두 개 만들어요. 그러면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얘는 그냥 그래픽 클립, 얘는 뭐 동영상 클립으로 할게요. 이름은 그냥 시간 관계상 그냥 대충 했습니다. 그리고 얘도 아까 전에 우리가 했던 것처럼 이렇게 위로 가는 애니메이션. 자, 보이시죠? 얘도 뭐 이렇게 위로 가는 애니메이션 만들었습니다. 근데 한번 볼게요. 당연히 얘는 지금 동영상, 동영상 클립이니까 안 움직이겠죠. 그런데 이렇게 아까 필터를 주기 위해선 아까 전에 이렇게 얘를 클릭하고 이렇게 필터를 줬잖아요. 근데 이렇게 클릭하는 게 아니라 잘 보십시오. 이게 주의할 점이 뭐면 대상한테 필터를 주기 위해선 이 대상을 꼭 클릭해야 돼요. 대상 이렇게 보이시죠? 이 개체를 정확하게 클릭하거나 드래그 해줘야지만 필터가 나옵니다.
그리고 키프레임에 필터를 주기 위해선 해당 지금 앞에만 그림이 들어있는 거잖아요. 키프레임 점이. 이 키프레임을 직접 클릭해줘요. 그러니까 여기다 클릭, 여기다 클릭하고 왜 키프레임에 필터가 안 먹지? 이렇게 하신 분들이 가끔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실수로 또 이렇게 키프레임을, 그러니까 여기에 필터를 줄 건데 이 대상에 키프레임을 클릭하시고 어, 나 여기다 줬는데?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제가 뭐 오프라인 강의도 많이 하는데 그렇게 알려드리면 그렇게 실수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말씀이에요. 꼭 키프레임에 주기 위해선 키프레임을 클릭하고 보이시죠? 필터 나왔죠? 그럼 여기에 필터 먹는 거예요. 그리고 이 대상에 필터를 먹기 위해선 이 대상을 클릭합니다. 이게 되게 은근히 중요해요. 이게 은근히 실수 많이 해서 막 헷갈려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자, 필터에 필터 보이시죠? 필터에 자, 키프레임을 클릭하고 필터를 봅니다. 키프레임을 클릭하니까 필터가 나왔죠. 그러면 필터 붙여 넣기를 해보겠습니다. 아까 전에 그 우리가 필터를 복사했잖아요. 붙여 넣기를 해볼게요. 어, 보이시죠? 그러면 그럼 여기 한번 보세요. 키프레임을. 필터가 먹은 키프레임은 이렇게 하얀색으로 변합니다. 필터가 먹은 키프레임은 네, 이렇게 하얀색 보이시죠? 이렇게 하얀색으로 변해요. 이 하얀색이 그러니까 이 키프레임에 필터가 적용된 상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잘 보시죠. 얘는 심볼이지만, 그래픽 심볼이지만 이 필터 자체에, 이 키프레임 자체에 필터가 먹었기 때문에 이렇게 필터가 적용이 되는 겁니다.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잠깐 이 밑에 레이어를 삭제하고 컨트롤 엔터를 해볼게요. 아, 지금 보이시죠? 아, 이거는 지금 안에 시간 타이밍을 제가 안 맞춰서 그래요. 예, 지금 꼭 다르게 지금 보이시죠? 다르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건 얘가 지금 <laughs> 얘가 얘랑 시간 타이밍이 안 맞아서 그런 거예요. 다시 컨트롤 엔터 해볼게요. 그러면 그래픽 심볼이나 동영상 심볼 상관없이 이렇게 키프레임에 직접적으로 필터를 먹이면 이렇게 적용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는 필, 그러니까 키프레임에 적용해야 될 때가 있고요. 아니면 직접 동영상 클립 만들어서 걔한테만 줘야 될 경우가 생깁니다. 애니메이션 만들다 보면요.
애니메이션에, 그러니까 이 키프레임에 다 주면 이 키 레이어에 있는 모든 개체들이 다 필터를 먹을 거 아니에요. 전 뭐 하나만 주고 싶은데. 예. 그러니까 필터에 줄 때가 있고 동영상 클립으로 만들어서 그 동영상 클립에 필터를 적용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애니메이션을 만들면서 잘 생각해서 조절해서 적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동영상 클립과 그래픽 클립의 차이는 필터를 먹, 먹은 거랑 이렇게 실시간 플레이가 안 된다. 이거랑, 그리고 또 이게 있어요. 잘, 잘 보세요. 우선 이렇게 동영상 클립을 클릭합니다. 그럼 필터랑 뭐 블렌드 뭐 어쩌고저쩌고 막 나오잖아요. 근데 자, 그래픽 클립을 한번 봤어요. 그래픽 클립 옵션에 보면 루프라는 게 있어요. 잘 보이시죠? 루프랑 프레임 선택기. 이 프레임 선택기가 이 프레임부터, 그래, 잘 보세요. 무조건 그래픽 심볼을 만들면 프레임 선택기가 처음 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면 일부터 이 그래픽 심볼에 들어가 보면 일부, 당연히 일부터 플레이가 되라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나는 얘를 만들었는데 다 만들고 보니까 이렇게 위에서부터 떨어지고 싶어. 어, 그럼 보이시죠? 여기 십 프레임이죠. 십, 일, 이, 삼, 사, 십사, 십사, 아, 십삼 프레임이네요. 십삼 프레임. 십삼 프레임이 가장 위에 최고점이잖아요. 난 여기서부터 지금, 여기서부터 그냥, 여기서부터 위에서부터 떨어지는 것부터 보여주면서 플레이하고 싶어요. 이럴 때 이 프레임 선택기를 사용하는 겁니다. 자, 얘를 클릭했죠. 그럼 잘 보세요. 프레임 선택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숫자가 나와요. 이 프레임 선택기를 선택하면 숫자랑 자기가 원하는 그림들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여기에 그림이 똑같기 때문에 다 이렇게 네모만 보이는 거잖아요. 근데 아까 전에 생각해 보세요. 여기다가 직접 숫자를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프레임 선택기에서 십삼을 선택할 수도 있고, 보이시죠? 아니면 여기다 직접 십삼을 입력해 주시면 돼요. 어, 보이세요? 보이시죠? 십삼을 입력한 순간 일 프레임인데도 얘가 가장 위에 이 십삼, 여기서부터 플레이가 되는 거예요. 그럼 한번 볼게요. 보이시죠? 그러니까 그래픽 심볼은 계속 반복되는 특성이 있다고, 기본적으로 계속 반복 플레이가 되는 특성이 있다고 제가 저번 시간에 알려드렸잖아요. 근데 이 프레임 선택기를 프레임 선택기에 있는 이 숫자는 자기가 만든 이 그 그래픽 심볼 안에 작업 영역에서 몇 프레임부터 나는 이 애니메이션이 실행됐으면 뭐 좋겠다, 이걸 설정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숫자는요. 그리고 여기 옵션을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잘 보이시죠? 반복해서 그래픽 재생. 이 그러니까 그래픽 심볼을 만들면 무조건 처음에 일이라 숫자가 일, 그리고 이 옵션이 켜져 있기 때문에 일 프레임부터 계속 반복되는 애니메이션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옆에 옵션들을 한번 볼게요. 그래픽이 말 그대로 한 번만 재생. 요거를 이쪽으로 옵션을 바꿨어요. 그러면 잘 보세요. 이렇게 한 번만 적용이 되고 더 이상 플레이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픽 심볼이요. 동영상 심볼은 무한 반복이 때, 무한 반복이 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잘 보세요. 그런 옵션이 없어요. 그래픽 심볼만 해당하는 겁니다. 그리고 좀 여기 보세요. 이걸 클릭하면 우리가 십삼으로 설정을 했잖아요. 이 한 장면만 보이게 되는 거예요. 보이시죠? 한 장면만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예, 이거 말 그대로 역재생이에요. 예, 역재생. 이렇게 위아, 원래 아래에서 위로 떨어지는 건데 이렇게 역재생하고 한 번 하고 끝나는 거죠. 근데 얘도 잘 보세요. 얘는 이제 역으로 반복 재생, 무한. 역으로 반복 무한 재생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래픽 심볼은 계속 반복되는 특성이 있는데 이렇게 루프라는 옵션에서 자기가 플레이하고 플레이를 맨 처음에 하고 싶은 프레임을 선택하거나 조정해 줄 수 있고, 이렇게 반복 재생과 역재생, 한 번 재생 이런 옵션들을 선택할 수 있다. 이게 그래픽 심볼의 특성이고, 동영상 심볼은 잘 보이시죠? 그 특성이 없어요. 계속 무한 반복됩니다. 다 무한 반복되는데 이렇게 실시간 확인을 할 수가 없다. 동영상 클립은 실시간 확인을 못하고 무한 반복된다. 그리고 동영상 클립으로 만든 걸 꼭 정확하게 확인하고 싶으면 컨트롤 엔터 무비 테스트를 해야 된다. 보이시죠? 그리고 특성이 이렇게 필터를 적용할 수 있다. 보이시죠? 이렇게 필터를 적용할 수 있다. 이런 특성이 있다는 걸 명심하시고 애니메이션을 만들 때 잘 생각을 해서 적절히 사용해서 애니메이션을 만들 거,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제가 이렇게 기능들을 설명드리는 거고요. 이제 거의 기초 강의 설명이 다 끝나가요. 이 기초만 다 끝나면 저희가 진짜 이제 애니메이션 만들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뭐 설명을 굳이 안 드려도 제가 만드는 걸 보면 아, 이 사람이 이럴 때 이런 걸 쓰는구나, 이렇게 알면 여러분도 뭐 저 정도는, 저도 뭐 잘 만드는 사람은 아니지만 저 정도 이상 잘 하실 거라 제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제 그래픽 심볼, 동영상 심볼의 차이점과 필터, 그리고 루프라고 해서 프레임 선택기랑 요 특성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 특성이 우리 저번 시간에 카메라 배웠잖아요. 그 카메라에도 필터를 적용할 수 있어요. 제가 그걸 한번 해볼게요. 그럼 우선 이 레이어를 또 삭제합니다. 새로 만들어주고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네모를 하나 그려볼게요. 자, 그리고 저번 시간에 배운 것처럼 카메라를 켭니다. 그러면 그냥 영 초부터 일 초까지는 가만히 있다가 일 초부터 이 초까지 저는 확대되는 걸 만들 거예요. 이렇게 확대. 확대되는 장면. 근데 확대를 해주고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위치값을 이렇게 원하는 대로 조정하면 되죠. 그리고 정 사이즈로 움직이기 위해선 Shift 키를 누르고 마우스를 눌러주면 돼요. 그리고 저는 귀찮아서 다 여기에서 이렇게 크기 조절을 많이 하는데, 요 보이시죠? 카메라 설정. 요게 Y축, 뭐 X, 확대 축소, 회전 이런 것도 다 여기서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수치로. 그러니까 저처럼 이렇게 움직이는 거 말고 수치로 움직이고 싶은 분들은 수치로 움직이시면 돼요. 그리고 잘 보세요. 카메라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이 카메라 키프레임을 선택하니까 보이시죠? 필터라는 게 나오잖아요. 지금 필터, 색상 효과랑 필터가 나오잖아요. 근데 우선 지금 만든 거 단순하게 한번 예, 플레이 해볼게요. 자, 이렇게 카메라로 확대가 됐어요. 근데 잘 보세요. 이 카메라에서 여기에서 필터를 적용합니다. 그림자. 자, 그러면 이렇게 그림자가 생기는 거예요. 여기 카메라에선 그림자 필터가 없는데 보이시죠? 그림자 필터가 없는데 여기에서 그림자 필터가 있으니까 이렇게 그림자가 갑자기 생기는 겁니다. 그런데 그림자 갑자기 생기는 건 좀 이상하니까 제가 흐림을 줘볼게요. 흐림. 그러니까 영화 장면 같은 거 보면 이게 갑자기 화면이 뿌얘지는 영상이 있잖아요. 이렇게 화, 화면이 클로즈업 확대되면서 영상이 뭐 회상씬 같은 거? 뭐 하여튼 뭐 애니메이션 만들 이렇게 뿌얘지는 거 있잖아요. 이런 효과를 줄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단순히 네모라, 네모 하나를 그래서 그렇지, 저번에, 저번 시간에 카메라 배운 거 그 파일 있잖아요. 그 파일에 카메라 줌, 줌인할 때 카메라의 필터를 적용해서 이렇게 블러를, 흐림을 주면 이렇게 뿌얘지는 화면이 되는 거죠. 근데 위에서 꼭 필터뿐만 아니라 색상도 줄 수 있어요. 전 알파 값을 주겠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그냥 뿌얘지면서 없어지는 거예요. 자, 한번 볼게요. 뿌얘지면서 없어지는 거, 화면이. 이렇게 그러니까 카메라에, 카메라에 색상 효과뿐만 아니라, 자, 보이시죠? 색상 효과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지금 보이시죠? 색상 효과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필터도 다 적용을 할 수가 있다. 네, 이런 점을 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애니메이션 만들 때 이런 걸 사용해서 이제 필터랑 카메라 효과 이런 걸 적절히 사용하시면 이제 고퀄리티의 애니메이션을 제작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요 샘플에 대-, 요 오늘 한 거에 대한 샘플 완성 파일을 만들어서 제 블로그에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다운받아 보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감사합니다.